몇 시야 지금? 어. 아니 내가 지금 저기 우리 경기도 쪽에 그 거래처 대표들끼리 약간 라운딩이 있어가지고 나는 오늘 지금 일단 라운딩 치러 가야 되거든요.
오.
어, 그래서 일단 다들 좀 마무리만 해주고 퇴근해줘요.
예.
알겠습니다.
마무리 해줘요.
아, 예. 파이팅!
네? 갈게요.
네.
네.
이기고 오세요, 대표님.
네, 다들 파이팅!
네, 나이스 샷! 네.
대표님 가셨습니다.
예! 가자!
아, 산소가 돈다, 산소가 돌아. 아, 좋다.
야, 우리 어? 오늘 좀, 어, 좀 쉽시다 좀.
네.
아, 이게 음. 아우, 너무 좋다.
산소가 도네. 아.
아니, 오늘 좀 음, 쉬엄쉬엄 하자고. 응, 놀고 그래요. 네. 아, 이거 말이야.
자, 이제 가져가고. 빨리빨리 좀 해요.
아, 잠, 잠시만요. 이, 이건가?
오!
맞아요?
아니 근데 대표는 맨날 그 허구한 날 그거 접대 골프 가면서 한 건은 못 따오냐?
에이, 그래도 저, 저 새끼가 어? 골프도 치고 막 그래야.
나예요, 나예요, 나예요.
아, 전데요?
자, 나, 뭐, 나, 나잖아. 금방 현정 씨 했잖아. 아, 우리 기분 좋은 날 싸울 거예요? 자, 보너스 일단은. 자.
어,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어! 대표님 왔어? 나 차 소리 못 들었는데?
장난입니다.
아, 그런 장난을 쳐.
아, 이게 진짜.
아, 놀랬잖아요.
아, 진짜 그 장난은 아니다.
정말 진짜.
진짜 아니에요, 인턴.
아니, 최인턴 그 혹시 아이폰 충전기 없나? 응?
아, 예, 저.
예.
아유,
아, 이게 아이폰 충전기.
왜요?
아니, 아니, 열심히. 아니, 오늘 아니, 아유, 왜 놀자고.
게임하시느라 배터리 다 달았구나.
아유.
아이고.
야, 고스톱 좋다 이게. 어, 이게.
아유, 폰게임이나 하세요.
그래, 그래,
됐어요. <laughs> 그러면 내가 다른 게임 알려줄게. 이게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 아이고, 아, 아유, 쌌네. 아. 어?
뭐야? 뭐예요?
대표님.
비 와가지고 라운딩이 취소가 됐어. 뭐예요?
어... 아, 그니까 저희가 지금 뭐 하냐면 오늘 최인턴이 생일이랍니다, 대표님.
나, 네, 맞아요. 그 최인턴이 오늘 생일이라 그래가지고 왔잖아요, 생일.
<laughs> 그래가지고
최인턴 오늘 생일이야?
어, 예.
맞잖아요.
생일, 어, 뭐.
생일이라면서요, 오늘.
아니 생일이랑 고스톱이랑 뭔 상관이야?
아, 이거 꼭 최인턴이 하고 싶다
아니.
아니
아, 예.
해가지고.
오늘 생일 맞아?
어, 그,
아니 나 생일인지도 몰랐네.
네. 화투를 제일 좋아한대요.
생일이요?
뭐, 예, 그런 것 같습니다. 네.
그런 거 같습니다. 어디서 뭐 자기 생일이 뭐.
생일 맞아요.
맞잖아요. 왜 자기 생일도 모르고 그래.
파티를 또 떴?
아 그러면은 오늘 파티 제대로 해야지. 치킨 먹고.
어.
어, 치킨, 네.
치킨 떴습니다.
어, 내가 치킨 쏠게.
예?
치킨 좋아해 치킨?
아, 좋아합니다. 네.
어, 치킨 내가 쏠게.
우리 대표님이 그래도 이런 거 잘 챙겨, 그지?
아, 네네.
잘 정리합시다.
저기요. 엄마.
어, 어, 야! 뭐야? 어? 야. 이게 어떻게 된, 어, 어? 어떻게 왔어? 어?
뭘 어떻게 엄마? 차 타고 왔지.
아니, 야, 앉아, 앉아. 어.
아니 너는 어떻게
어. 야.
내가 없으면 회사에서 이지랄 하고 있는 거야?
아니, 저기, 라운딩 한 거 아니었어?
비어서 취소했어. 응.
어, 잘했, 잘했네.
예, 앉으세요.
응?
과장님. 여기 잠깐만 앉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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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사람이 이게 할 일이 없으면 이게 잠이 오더라고.
응.
요게 일 년치인데 요거 싹 다 엑셀로 정리 좀 부탁해요. 아니 너는 과장이라는 애가 최인턴 생일이라고 어? 파티하고 이렇게 축하해주고 있는데 넌 이거 자빠 자서 고기 저 뭐야 과자나 처먹고 커피나 먹고. 아무튼 그 오늘까지 일 년치니까 마무리 좀 해줘요.
응.
부탁 좀 할게. 그리고 보니까 차키 내가 가져갈게.
응? 어. 어?
끝날 때 줄게. 이거 끝나면 줄게. 자자자, 건배 한번 합시다.
콜라, <laughs> 콜라로 건배. 어, 저...
아니 뭐 그러면 이 차로 회식을 해?
음, 콜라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너무 좋아서.
내가 또 우리 체인턴도 지금 들어온 지 얼마 안 됐지만은 내가 딱 한마디로 건배사 하자면, 나도 원래 건배사 이렇게 하는 스타일은 아니야. 근데 건배사의 의미가 있으니까, 우리도 생일이라고 하니까.
아, 예.
청춘은 바로 지금. 청바지. Cheers.
청바지! <laughs> 어, 진짜
청바지. 청춘은 바로 지금.
아, 청,
응?
신박하다.
아, 청바지.
청춘 바로 지금.
살면서 처음 들어봤어요, 저.
아우 야 콜라 맛 좋다.
잘 먹겠습니다.
아, 아 빡빡 드셔, 빡빡 드셔.
네. 대표님, 과장님도 좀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저 새끼, 아니 저희 저희 과장은 치킨을 싫어해요.
아, 진짜요?
일단 기본적으로 치킨 싫어하고 할 일이 너무 많아. 지금 먹을 시간이 없어. 응.
와, 숯불향.
뭘 그렇지 많이 많이 먹어요, 많이 먹어.
와, 맛있다.
뭘 일을 해야 사람이 헛기도 지고 하는데 지금 과자로.
아, 제가 좀 챙겨드리겠습니다. 예.
야 우리 체인턴이 착하네.
음.
착해.
심성이 곱다.
어 착해. 가, 갖다 줘요. 많이 먹어.
어, 과장님, 예, 치킨 좀.
어, 신턴. 네. 아이고, 아유, 아유. 뭐 내가 지금 아주 중요한 지금 응? 의식을 좀 해야 돼가지고.
뭐 하세요?
내가 이거 로또 이거 일 등만 당첨되면은 어우, 진짜 이놈의 회사 내가 때려친다 진짜.
어?
어, 아, 뭐야 이거? 아니, 일 등! 어? 일 등, 일 등!
뭐?
일 등 했어, 일 등!
뭐가 있는데?
야! 아니야!
어? 뭐가 있?
야, 이 야! 어?
뭐?
야!
왜 저래?
너 맨날 나 자른다고? 어? 맨날 협박했지 너? 어? 야, 너 잘라. 그럼 너 앞으로 나 평생 아는 척하지 마, 알겠어? 나 봐도 그냥 모른 척하라고, 알겠어? 이 개패 새끼야.
왜 저러시는 거예요?
아니 뭐가 일 등인데 예명을 떨기는 거야? 야! 아, 너 이게 뭐 하는 거야?
오, 이래 이래?
이 새끼 왜 이래?
어, 잘못 드셨나? 과장님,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이 새끼 왜 이래?
하... 꽝이네.
아, 안 드셨어요?
아유, 어, 친턴 고마워. 응.
예, 좀 맛있게 드세요.
네, 아유.
아니 증거를 전혀 피지도 않고 치킨이 입에 들어가는지 모르겠다. 응?
응? 아니 이게 어.
아니 그러니까 뭐를 하고 뭘 먹던지 뭘 먹고 하든지 둘 중에 하나를 골라. 할 거야? 뭐 아니 먹을 거야? 아니 커피는 왜 사는 거야? 보통 피곤하거나 졸리면 커피 먹으면서 이렇게 잠을 깨지 않나? 근데 너는 왜 커피를 마시면 자냐는 거야. 나 이게 이해가 안 돼. 여기다 뭐 수면제를 탔니? 뭘 탔니? 아니 내가 진짜 궁금해서 그러는 거야. 왜? 아니 지금 너가 지금 이 치킨이 지금 들어가냐? 하루 종일 회사에서 젖받아 자가지고 어? 아니 이럴 거면 그냥 카페에서 일을 하세요. 왜 회사에 와가지고 지랄 예명을 떠시는 거예요? 예?
네, 여기 치킨 잘 먹어.
아니 나는 나도 월급 이렇게 그냥 왜 그러세요 나한테? 예?